잠을 자다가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보니 위경련, 역류성 식도염, 위궤양 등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파서 커피를 먹지 못하는 상황에서 잠이 오면 스탠딩 책상에서 계속 공부하고 복도에 나가서 공부하는 등 저에게 불리한 신체적인 상황을 최대한 극복해보려고 진심으로 노력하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한 것 같지만 참으면서 공부한 대가가 합격으로 잘 주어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러셀 중계에서 고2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고려대학교 가정교육과의 수시 일반전형 학업 우수형으로 합격한 김서은입니다. 사실 합격 사실을 안 지 조금 지났는데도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나 단톡방, 에타 등에 가입하는 순간이야 실감이 조금씩 났는데 그래도 아직 얼떨떨하기만 합니다. 수시 전형으로 합격했기 때문에 비교적 빠르게 대학이 확정이 나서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할지에 대한 생각을 불안해하지 않으며 할 수 있다는 사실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저는 1학년 때까지는 수시로 대학을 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학년에 올라와서 코로나가 터지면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었고 내신 성적도 점점 떨어지면서 2학년 말에는 수시만으로는 좋은 대학에 갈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정시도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시 6장을 놓칠 수는 없었기 때문에 내신 성적도 많이 끌어내야 했고 모의고사 성적도 놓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2학년 겨울방학부터 공부 시간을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알아보다가 러셀 중계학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워낙 제 주위에 러셀 중계를 다니는 사람이 많았고 공부 시간을 늘리고 관리를 체계적으로 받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친구들, 선배들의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또한 단과 수업도 있어서 바자간에 다니며 공부를 하고 부족한 과목의 단과 수업을 들어 이를 보충하는 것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도 제 상황에 맞다고 생각하여 러셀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수시 합격할 수 있었던 노하우는 꾸준한 정시 준비로 인해 최저 등급을 맞춘 것과 비교과를 철저하게 준비한 것입니다. 내신은 2주 정도를 잡고 집중적으로 하였으며 그 외 시간에는 주로 정시에 중심을 맞춰 모의고사를 위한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는 1학년 때부터 정규 동아리, 자유동아리, 각종 수상, 독서, 봉사, 임원활동 등 다양한 비교과를 준비하였습니다. 2학년 때부터는 코로나로 인해 전처럼 다양한 비교과를 준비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1학년 때부터 하던 동아리 부장을 계속하였고 동아리 활동을 잘 하지 못하게 되면 독서 내역을 채우고 레포트를 쓰고 제출하여 생기부에 쓸 내용을 적극적으로 만들었고 모든 과목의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여 모든 과목의 세특을 채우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학급회장이나 전교회장을 하여 다양한 학교 활동에 참여하면서 자율 진로 활동을 채웠습니다. 또한 고려대학교는 다른 학교 면접과 다르게 제시문 면접을 보는데요. 저는 고려대학교 계열적합형 면접을 수능 전에 보고 떨어진 경험이 있었기에 학업우수형 면접 준비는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수능날 1차에 합격한 사실을 알고 면접까지 열흘 정도는 면접 준비만 하였습니다. 제가 이과였기 때문에 물화생지와 수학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을 공부하기 위해서 고등학교 과정에 나오는 과학, 수학 개념을 모두 숙지하려고 하였으며 개인적으로는 최근 핫한 토픽에 대한 공부도 따로 하여 이쪽 분야에 관심을 꾸준히 가져왔다는 점을 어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과 계열이 제시문 면접을 통과하려면 정말 물화생지와 수학에 대해 깊은 수준은 아니더라도 전반적인 부분은 다 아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인간 개념 부분을 듣는다던가 1학년부터 3학년 때까지의 과학, 수학 자습서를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한 답변을 직접 말하는 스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혼자 시간을 재면서 생각한 답변을 말로 자연스럽게 풀 수 있는 연습도 하였습니다. 저는 위에서 말한 것처럼 정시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보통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처럼 수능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시에 합격하지 않았더라면 수능으로 대학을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시만을 노리고 따로 최저 등급을 대비하였다기보다는 정시까지 생각을 해서 수능 공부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최저 등급을 맞출 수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과였지만 수학이 가장 취약했던 과목이었습니다. 2학년 때까지는 1, 2등급이 번갈아서 나왔는데 3학년이 되니 2등급만 나오고 아무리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해도 1등급이 나오지 않아서 슬럼프가 온 적도 있습니다. 수학 성적이 중요한데 성적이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아서 6월 모의고사를 본 후에는 하루 공부 시간 중에 거의 7, 80%를 수학에 쏟았던 것 같습니다. 위에서 말한 것처럼 성적이 잘 안 나와 불안하기도 했지만 일주일에 적어도 4번, 많으면 매일 수학 풀 모의고사를 풀었고 오답 노트를 철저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킬러 문제에 올인하는 것보다 준킬러를 틀리지 않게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 준킬러를 모두 맞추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렇게 수학을 정말 열심히 하였고 결과적으로 수능 때도 2등급이 나오긴 했지만 그동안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백분위 중 꽤 좋은 성적을 거뒀고 수능 때 성적이 더 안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이 정도면 노력에 대한 적절한 결과를 받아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수학을 극복하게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정시와 수시를 모두 준비하는 과정에 있었고 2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바자관과 단과를 등록해왔기 때문에 개념과 기본적인 것을 얻는 것보다는 스킬적이고 집중적인 것을 얻는 것이 필요하였습니다. 저는 절대적으로 공부 시간을 늘려야 했는데 다른 학원에 가면 상대적으로 많은 시간을 학원에 들여야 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러셀 단과는 바자관과 같은 건물에 있어 시간적으로도 효율적이었고 아침 8시부터 오후 6시 정도까지는 혼자 공부를 하다가 그 후 저녁 시간에 수업에 듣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영어, 탐구, 수학 과목 등 다양한 러셀 단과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속해 있었던 3과는 비교적 재수생이 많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그들과 같은 교실에 앉아서 공부한다는 것 자체가 많은 도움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전까지는 1인용 독서실을 다녀서 개방적 구조가 주는 이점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개방적 구조에서 많은 학생들과 공부하다 보면 항상 경쟁하는 기분이 들었고 이것이 제 수험 생활에 꽤 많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스탠딩 책상을 이용할 수 있었던 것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오랫동안 공부를 하면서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기분이 들거나 졸렸던 경우가 많은데 이것을 스탠딩 책상을 적절하게 이용하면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스탠딩 책상에서 공부를 정말 많이 했는데 이렇게 공부하면서 기분 전환을 하면서도 더 집중력 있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위에서도 말했지만 단과와 자습을 한 건물에서 할 수 있다는 사실이 가장 좋았습니다. 학원 선생님이 밑에 층에 있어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바로 갈 수 있다는 점과 자습과 단과 수업을 이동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절약되는 점이 정말 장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수험생활 동안에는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정말 아까운데 이를 통해 시간을 조금이라도 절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저는 1년 동안 장학 혜택을 받으며 러셀 학원을 다녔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험생활 내내 정말 많은 학원을 다니고 컨설팅을 받으면서 금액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 다행히 러셀에서는 장학 혜택을 받아 많은 도움이 되었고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수험생활은 잔잔하지 않았고 오르내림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물론 성적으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도 있었지만 육체적으로 강인하지 않았던 이유가 더 컸습니다. 성적은 열심히 공부를 하며 오르는 것이 보였지만 수험생활 동안 몸이 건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더욱 쉽지 않았고 이것까지 신경을 쓰다 보면 제 시간이 너무 아깝게 느껴지기도 하였기 때문에 더욱 스트레스를 받았고 더 힘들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저의 고민에 진심으로 경청해 주셨고 위로해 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긴 수험생활을 잘 버티려면 이렇게 정신적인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 가까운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3이라서 바작 안에 계속 있지 못해서 놓치는 것들이 많았었는데 따로 챙겨주시거나 알려주신 모든 것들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성적이 잘 나오지 않거나 불안할 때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항상 했습니다. 그때마다 선생님과 상담한 내용이 도움이 되었고 정신적으로도 많은 위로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입시에 관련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상당한 메리트였지만 이렇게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할 수 있는 것이 코로나로 불안했던 수험생활 동안 도움이 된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수험생활 내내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했습니다. 2학년 겨울방학 러셀 윈터스쿨에 들어와 공부를 하기 시작했을 거의 초반에 잠을 자다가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보니 위경련, 역류성 식도염, 위궤양 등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소화가 잘 안되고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그냥 듣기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장시간 앉아있어야 하고 공부를 많이 해서 힘이 없는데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상황이 저에게는 너무 힘든 시간들이었고 그냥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대학이라는 목표가 있었고 거의 다 왔는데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시간들이었기 때문에 거의 막바지에는 정말 집중을 해야 하는 시간에는 정식적인 식사를 하기보다는 단백질 음료, 단백질 바와 같은 것들로 대체해서 속이 불편하지 않도록 적게 먹었고, 아파서 커피를 먹지 못하는 상황에서 잠이 오면 스탠딩 책상에서 계속 공부하고 복도에 나가서 공부하는 등 저에게 불리한 신체적인 상황을 최대한 극복해보려고 진심으로 노력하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한 것 같지만 참으면서 공부한 대가가 합격으로 잘 주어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번 연도를 현역 수험생으로 보낸 저로서는 국어나 수학이 선택 과목으로 바뀌는 등 변화가 많아서 공부할 때 혼란스럽기도 했고 불안한 점도 많았습니다. 또한 교차 지원 등이 정시 지원의 주요한 변화로 떠오르고 있고 이러한 모든 변화들이 대학을 가는 것에 변수가 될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한 외부 변화나 압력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페이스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교육 시스템이 바뀌던 선택 과목이 바뀌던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것은 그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매일매일 열심히 꾸준히 하다 보면 그러한 모든 것들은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면 긴 수험 생활을 큰 기복 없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